개그맨 이수근은 개그 콘서트 같은 전문 코미디 프로그램에서 활동했었죠. 이후 1박 2일 같은 예능 프로그램으로 자리를 옮겨 서서히 인기를 끌더니 이제는 안정적으로 정착하여 많은 활약을 하는 개그맨입니다. 부침성이 있고 망가지기도 잘하고 의외로 아는 것도 많고 운동도 잘하고 이런 사람을 잡기에 능하다라고 하나요. 아무튼 중간중간 불미스러운 사건도 있었지만 이후 자숙을 하고 현재는 방송활동 그리고 가정에 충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죠. 바로 이수근 씨 아내분인 박지연 씨 건강에 관한 안타까운 소식이었습니다. 박지연 씨는 당시 개그맨 갈갈이 박준형의 스타일리스트로 학교 실습을 나왔는데 이수근이 첫눈에 반해 6개월간 쫓아다녔다고 합니다. 당시 박지연 씨의 나이는 20살이었고 이수근은 32살이었는데 이제 갓 고등학교를 졸업한 20살을 쫓아다녔죠. 당시 이수근은 고음불가로 데뷔 이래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박지연 씨는 첫 만남에서 이수근에게 전혀 관심이 없었다고 합니다. 박지연 씨의 이상형은 따로 있었다고 하는데요. 누구일까요? 바로 류승범을 오랫동안 좋아했다고 합니다. 자신에게 전혀 관심이 없던 아내였지만 첫눈에 반한 이수근은 어떻게든 마음을 얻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하는데요. 개그 콘서트에서 마주칠 때마다 화장실 앞까지 쫓아가 사귀자고 큰 소리로 말하고 오빠랑 사귀자, 개그맨 만나볼 생각 없냐, 내 남자친구는 바로 나다 등 세뇌 교육을 하면서 끊임없이 주입식으로 각인을 시켰다고 하죠. 하지만 박지연 씨는 이수근에게 아저씨라고 불렀다고 하는데요. 20살과 32살이니 당연히 아저씨라고 부를만 합니다. 이수근은 정말 바빴지만 최선을 다하여 박지연 씨에게 정성을 다하고 잘해줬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박준형의 스타일리스트다 보니 옷을 사거나 심부름을 갈 때 비밀리에 자신의 차를 타고 함께 갔다고 하는데 아마 박지연 씨가 이수근의 그런 모습에 반하지 않았을까 추측해봅니다. 자신이 바쁘고 어려울 때 차를 태워서 자신의 일을 도와주는 모습이 굉장히 고맙고 매력적으로 보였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수근 씨가 워낙 운전도 잘하고 다재다능하죠. 세뇌 교육 때문에 결혼을 한 것이 아니라 다정다감하고 잘 도와주는 모습에서 많은 매력을 느꼈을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하지만 이수근의 6개월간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박지연 씨는 마음을 열지 않고 끝까지 아저씨라고 부르며 멀리합니다. 특히 자신의 마음도 몰라주고 끝까지 아저씨라고 불러서 엄청 서운했다고 하네요. 결국 6개월 만에 설움이 폭발하고 아내 앞에서 눈물을 쏟았다고 하죠. 내가 그동안 너무 내 마음만 앞세워서 너에게 실수한 것 같아. 미안하다. 앞으로는 연락 안 할게. 고마웠어. 안녕.
잘 살아, 사랑했어. 뭐 이런 식으로 고백을 하고 눈물을 흘리며 헤어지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이수근의 진심 어린 눈물에 결국 박지연 씨의 마음이 열리고 맙니다. 헤어지자마자 이수근에게 문자를 보내 내일 다시 만나요라고 하면서 마음을 받아주게 되죠. 이수근은 누구든 마음을 다 보여주면 내 사람이 되더라고요라고 하면서 자신의 연애 철학을 이야기합니다. 장인에게 결혼을 허락받은 과정도 떠올렸는데요. 이수근은 장인어른이 먼저 자네 이렇게 어린 내 딸 그냥 만날 건가라고 하셨다며 결혼하려고 하니까 쑥쑥 되더라라며 생각보다 수월했던 결혼 과정을 떠올렸습니다. 띠동갑 아내와의 결혼을 허락받는데 긴장하지 않았냐는 질문에는 긴장했던 건 아내를 쫓아다닌 6개월이었다. 마음을 안 주니까 아버님 어머님이랑은 지금 너무 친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개그 콘서트의 동료들도 아무도 모르게 비밀리에 연애를 하게 되죠. 그렇게 2007년 사귀게 되고 1년 정도 비밀 연애를 하다가 박지연 씨가 임신을 하게 됩니다. 혼전 임신을 하게 된 것이죠. 박지연 씨의 임신을 알게 된 이수근은 바로 프로포즈를 하는데요. 진주를 많이 파는 곳으로 가서 진주를 입에 넣고 키스를 해서 진주를 입안에다가 넣어 주었는데 순간 사탕인 줄 알고 뱉어버렸다고 하네요. 로맨틱한 프로포즈를 위해 100만 원짜리 진주를 입에 넣어서 키스로 전해줬는데 사탕인 줄 알고 뱉어버린 박지연 씨. 그리고 어디론가 굴러들어간 100만 원짜리 진주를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진주가 어딘가 살아있다면 아마 바위만해졌을 거라며 웃음을 주었죠. 그렇게 2007년부터 사귀어서 프로포즈를 하고 결혼을 하기로 한 두 사람은 약 1년간의 교제 끝에 결혼을 합니다. 훗날 이수근이 12살이나 어리고 예쁜 아내와 결혼을 하게 된 이유로 세 가지를 꼽았다고 하는데, 남자의 눈물, 미래의 화려한 삶과 그리고 안정적인 삶을 꿈꾸게 했다는 것인데요. 결국 진심과 경제력이라는 말인가요? 두 사람은 2008년 아들 태준이를 낳고 2010년 아들 태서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박지연 씨의 현재 모습이 과거와 조금 다르죠? 2010년 둘째 아들인 태서를 낳고 임신 중독으로 신장이 안 좋아져서 신장 이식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한 약으로 인해 얼굴이 조금 변했다고 하는데요. 이수근은 그렇게 예쁘고 곱던 아내가 임신과 출산 그리고 자신 때문에 힘들었던 모습이 생각나 끝내 눈물을 흘렸는데요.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그런데 조산한 둘째 아들은 뇌성마비로 우측 팔과 다리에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다고 합니다. 아내가 아픈 것 때문에 스케줄이 끝나고도 집에 들어가지 못하고 아내의 병상을 지키면서 방송을 했었다고 하죠. 밝은 모습 뒤에 아픔이 있었네요. 그런 아픔이 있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승승장구에 출연한 이수근은 나 같은 놈을 만나서 그 예쁘던 여자가 고생하는 걸 생각하면 미안하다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또한 아내 박지연 씨로부터 도착한 몰래온 편지를 공개했는데요. MC 김승우는 차마 편지를 읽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대신 김병만이 눈물을 꾹 참고 편지를 차근차근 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의 편지에는 영상 편지를 쓰고 싶은데 약 부작용 때문에 얼굴이 부어 글로 대신해요라고 말문을 열었는데요. 많이 지치죠? 집에서 쉬어야 하는데 병원 한쪽에서 새우잠을 자야 하는 당신. 스케줄이 없는 날이면 늘 내 옆에서 한결같이 있어줘서 고마워요. 이식 수술이 결정났을 때 없어져 버릴까 생각도 했어요. 겨우 여유 생겨서 하고 싶은 것도 많았을 텐데 평생 약을 먹고 면역에 약해져 있는 아기의 몸에 짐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저를 괴롭혔네요. 미안해 하지 말아요. 제가 미안하고 감사해요. 당신을 만나 얻은 게 더 많으니깐요. 저는 결혼 생활이 바로 행복해요라고 답할 수 있을 만큼 감사합니다. 평생 존중하며 사랑하며 살아요라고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특히나 편지는 투석실에서 힘들게 쓴 것으로 알려져 감동을 전했는데요. 아내의 편지에 이수근은 고개를 숙인 채 그렇게 예뻤던 여자가 나를 만나 이렇게 힘든 것을 보니 슬펐다며 오열했죠. 이처럼 힘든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힘든 내색 하나 없이 방송을 하고 있는 이수근 씨 정말 대단하네요. 이수근의 아내 박지연은 둘째 아들 임신 당시 임신 중독으로 신장이 손상돼 아버지로부터 신장을 이식받았지만 그게 다 망가져 투석하기 시작해 현재 투석한 지 3년째라고 하는데요. 어떤 상황인지 보니 아내 박지연이 둘째 아들 출산 중 임신 중독증으로 인해 신장에 이상이 생기게 되었고 워낙 상태가 안 좋았던 터라 신장이식 수술까지 받고 현재는 투석을 진행 중이죠. 혈액 투석 자체가 워낙 힘든 과정이긴 합니다. 평생 진행해야 되기도 하고요. 하지만 최근 병원을 방문했다가 다시 신장이식 수술을 진행해야 한다는 소리를 들었다고 하는데요. 박지연은 개인 SNS에 자신이 이수근과 병원을 찾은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아침부터 혈관을 보고 왔는데 혈류가 너무 세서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장기적으로 심장에 무리가 간다. 심장이 너무 걱정된다는 주치의의 소견이 있었다고 아직은 몸으로 느끼는 바가 없으니 와닿지 않았지만 멍하니 있다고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현재 하고 있는 투석에도 느끼고 있는 증상에도 큰 문제가 없으니 정기검진 다녀온 것일 텐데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마음이 들 것 같습니다. 주치의로부터 아직 젊으니 신장이식 수술을 다시 한번 해보는 건 어떻겠냐는 권유에 첫 수술 때 너무 고생했던지라 손살에 쳤다라고 표현했죠. 하지만 이식을 진행했던 10년 전보다 약도 훨씬 좋아지고 기술도 많이 발전해서 삶의 질도 달라진다는 주치의 권유에 많은 생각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얼마나 마음이 착잡했을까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현재는 뇌사자 대기를 걸어둔 상태라고 합니다. 병원을 다니면 투석을 하고 있는 환자 스스로도 힘들지만 옆에 있는 가족이 더 힘드니 예민함 다 받아주고 희망적으로 미래를 그려주는 남편 이수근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매일매일 진행되는 투석을 잘 견디고 하루하루 애써서 살아보겠다는 다짐도 했습니다. 혈액투석이라면 만성신부전 환자의 혈액에서 노폐물을 제거하는 과정을 뜻하는데요. 혈액투석 장치를 이용해서 혈액 속 노폐물과 수분을 제거하고 전해질의 균형을 유지하는 치료 방법이죠. 노폐물을 주기적으로 빼는 것이 혈액투석이다 보니 일주일에 두세 번 주기적으로 병원에 방문하여 시행해야 하고 식이요법을 지키지 않으면 부작용 또한 심해집니다. 이런 과정을 견디고 있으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촬영 일정으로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자신의 건강을 신경 써주고 걱정해주는 이수근을 향해 고마움을 표했는데 투석을 위해 병원에 동행하는 이수근의 다정한 면모가 감동을 주기도 했습니다. 아내 박지연도 옆에서 얼마나 든든했을까 싶네요. 무엇이든 물어보살에서 비슷한 사연의 의뢰자가 출연했을 때도 이수근은 박지연 걱정을 하며 현 상황을 말하기도 했는데 찐 사랑꾼 부부인 만큼 빠른 회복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